메카리움 오피스텔 아직도 방치된 출차주의 등입니다. 일 년 만에 방문하는데요. 이거 경광등은 대덕정밀 디엘 일이오 엘입니다. 옆에 실외기술이 때문에 시끄럽고 본체가 위너 기술인데 저기 권능전기 부저가 있네? 벽부형이고 전구 소멸되고 오일부족이고 소리는 겁나 시끄럽습니다. 저 촬영하다가 깜짝 놀라 죽는 줄 알았어요. 어차피 차도 안 오는데 장내경보등은 그냥 본체도 없습니다. 경광등만 있어요. 딸랑. 이상입니다. 어딘지 모르겠는데 부저 소리가 납니다. 이 말을 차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건데. 오, 차 나온다. 작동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시끄럽습니다. 저거 봐요. 전구도 안, 안, 작동도 안 하고 불도 안 들어오고 반사경도 안 들어갑니다. 엄청 시끄럽습니다. 네, 장내경보도 평범합니다. 나, 저 시끄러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이거 정말 시끄럽습니다. 영상보다 시끄러워요. 이상 이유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